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.
나 여와 여와. 야, 학생이 또 마스크를 껴?
아, 선생님, 저 진짜 아파요.
어디가, 야, 마스크 벗어봐. 야, 멀쩡하네, 멀쩡해. 꾀병 부리지 마. 들어가. 아, 마스크 충들. 아유. 학생이 마스크를 끼고 등교를 해? 빨리 벗어. 아, 요즘 마스크 충들이 너무 많아. 어디 아픈 거 아니야? 야, 야, 빨리 집에 가. 집에 가. 빨리 가. 어, 어, 어. 야, 걱정하지 말고 빨리 쉬어. 자, 오늘의 단어 smell, S M E L L, 냄새, 꾸렁내 이런 뜻이란 말이야. 이 기초 단어도 몰라서 되겠어. 근데 요즘 말이야, 아, 요즘 날씨 덥다고 잘 안 씻고 냄새나고 꾸렁내 나고 이런 매너 없는 인간들이 있어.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도 있는데 말이야. 음.
선생님!
두더지 와.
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참으라.
아, 저, 저 진짜 오줌, 진짜 오줌 매려요, 선생님. 빨리 갔다 올게요.
싸서 말리라.
아, 어떻게 이거 싸서 말려요? 어, 어, 아, 선생님, 저 지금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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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화장실, 화장실.
똥 마렵나?
똥. 네네네.
그래? 앞으로 나와봐.
앞으로요? 아, 아, 똥 마려워요, 지금.
똥 마려워? 야, 나한테 방법 있어. 야, 뒤돌아봐.
아, 또 오줌 왜 내밀라고 하나.
야, 이 방법이면 똥이 쏙 들어가. 자, 간다.
어.
아! 야, 야, 똥 들어가지?
선생님, 저 속이 안 좋아서 토할 것 같아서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요.
왜? 갔다 와.
네.
아, 수업하기 싫은데 어떻게 빠지지? 아, 선생님.
왜?
아, 저희 집에, 집에 지금 할머니가 돌아가셔갖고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너희 할머니 벌써 네 번째 돌아가셨다.
아, 이거 저번에 써먹었구나, 씨. 아, 선생님.
왜?
저 집에 경사가 있어갖고 집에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뭔데?
아, 집에 있는 강아지가 고양이 새끼를 낳아갖고 집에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헛소리 하지 마라.
아, 어떻게 알았지, 씨. 선생님.
왜?
집에 지금 할아버지 잔치가 있어갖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칠순잔치?
아니요, 지금 할아버지가 롤 챌린지 찍어갖고 파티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개소리 하지 마.
아, 여기 안 먹히네, 씨. 아, 수업 빠질 방법이 없나.
아, 두더지야.
어?
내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 방법은 무조건 통한대.
뭔데? 오케이, 오케이. 선생님!
왜?
제가 지금 매직통이 와가지고. 아, 그래, 좋았어. 요거 감아서 아픈 척 해야지. 최후의 방법이다. 예. 선생님!
왜?
저 팔이 다쳐갖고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양호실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팔이 전혀 안 움직여?
네.
잘 움직이네!
아, 진짜, 씨.
야, 광자, 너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려?
모르겠어요.
야, 야, 아픈 거 같은데 빨리 양호실 가!
네.
아, 더워 죽을 뻔했네.